야, 근데 확실히 그래픽은 괜찮긴 해. 이건 뭐지, 근데? 이거 굴뚝인가? 굴뚝이 여러 개가 있어요. 이게 이 건물에서 쓰는 굴뚝이겠죠? 하나하나? 야, 왜 이렇게 멀어? 야, 이동하는데 한 세월이요. 이동하는데 정말 한 세월이요. 아유, 아이, 나 몰라. 그냥 떨어질래. 오! 어, 안 죽었네? 어, 강아지다. 강아지 좀 볼까? 음, 음, 너무 강아지 매끄러운데? 범죄자를 처치하기. 어, 나 자경단원이요? 오, 뭐야? 팬티 봤대요. 나 지금, 나 이분 팬티 봤는데? 팬티 봤대요. 팬티 봤대요. <laughs> 아니요? 일 회차예요. 어? 이거 방해 못하나? 아이, 아, 야. 다 깨주겠어, 내가. 어, 어디서 연애 지려? 어, 잠깐만. 이거 설마 갈아 끼우나? 오! 오! 통탕? 자, 어디까지 가나 보죠. 어디까지 하나? 반복인지 아니면 끼고 다른 쪽도 끼, 끼우는지. 나 이런 거 보는 게 재밌더라. <laughs> 아, 다시 빼네? 반복이군요. 딱 봐도 반복이야. 아이는 없네, 얘. 어? 이런 데서 차를 마시고 있네? 어떻게? 이 아저씨가 좀비에서 이제 말하는, 말 대화하는 건 되게 자연스럽다. 예, 제스처도 그렇고 굉장히 자연스럽네요.
야, 근데 아이씨, 지도 봐. 어디야, 어디? N, N. 아, 이게 목표가 어디야, 목표. 가도가, 이게 뭐야? 야, 이런 행동들을 되게 잘 만들어놨어요. 지나가는 길에 자경단원 일 한번 하고요. 어? 뭐, 뭐가 이렇게 떨어지지? 나 바, 나 발에 뭐 묻었니? 발자국이 왜 이렇게 남아? 이거 뭐 이렇게 발자국이 남지? 나 물 묻었나 발에? 근데 이런 모습들 얘기하는 거 그런 거. 물론 처음 부분에 어 복사컷이 복사한, 예, 인물들이 좀 많이 보였었는데, 그 처음에 그 아버지 그 찾으러 갈 때, 예, 이런 부분은 좀 그래도, 예, 겹치지 않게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오지마 임마. 나 보지마. 부끄러워. 야, 이거 어디 가냐? 이건 뭐야? 흑색 강도단. 싫어. 저런 건 나중에 나중에 예, 한꺼번에 몰아서 메인캐를 쭉 하고 일단 이게 스토리가 궁금하잖아. 이것도 스토, 그러니까 어쌔신 크리드도 이게 스토리가 쭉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예, 스토리가 궁금하단 말이야. 아, 얘 이제 뭐가니? 아, 이제 어떻게 가 저기? 아! 연막탄! 야, 도망치기엔 연막탄이 좋군요. 괜찮아. 아니 근데 저기 저 어떻게 가라는 거야? 저기 다 막혀있는 것 같은데. 나 지금 건들지 마. <laughs> 달려 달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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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굉장히 아픕니다. 총 쏘지 마.
뭐, 뭔데 미션 아이템을 획득하지? 에너, 에너지 채우는 거 뭐지? 에너지. 아니, 뭐야? 어, 에너지, 아, 에너지 찾구나. 찾네. 저거 어떻게 가지? 아, 저 가는 게 아니네. 느낌이 저쪽에 있는데 N자만 따라갔어. 바보같이. 야, 빌어먹을 씨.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다니. 동아, 동아, 동아. 아, 이번에는 조용히 암살을 못했습니다. 여태까지 그냥 지나가듯이, 지나가듯이 암살을 했는데, 제기를. 올라가, 올라가. 하나, 둘, 하나, 둘. 혹시 게임 소리가 너무 작고 내 목소리가 너무 큰가? 오. 아, 핸드폰을 보고 있어서? 그렇군요. 어? 뭐 하는 거야? 왜, 왜, 왜? 다리가 왜? 그걸 다쳤어? <laughs> 이 신발이, 어, 소가죽으로, 아니, 말가죽으로, 아니, 음, 굉장히 비싸게 주고 산, 음, 어, 신발이지. 아니, 아니, 뭐, 뭐 하는 짓거리여? 야. <laughs> 난리가 났어, 아주 그냥. 아, 좋아? 아, 그렇게 좋아? 아, 내가 더 방해해줄게. 비켜, 비켜. 어디서, 어디서 충, 충짓거리여, 그냥. 아주 그냥, <laughs> 마음속에 그냥, 심술꾸러기가 가득해, 그냥. <laughs> 즐거운 꼴을 못 보고 있어. <laughs> 느낌표를 따라가, 느낌표.
어? 어? 이게 좋은 점은, 예, 방향키와 그냥 키 하나만 누르고 있으면 알아서 지 혼자 막 점프 튀고 뭐하고 지금 난리를 치는데, 예, 그 조정이 살짝 어렵다는 거. 캬, 렉 겁나게 걸리겠구만. 뭐야 여기 뭐, 뭔 소리야? 이거 뭐, 뭐가 이렇게 난리가 났냐? 뭐 국기를 흔들고 있어요? 얘 왜 죽었대? 아, 죽은 게 아니라 쓰러진 건데? 왜 쓰러졌나? 떨어졌나 위에서? 어, 일, 일, 일어나나? 아, 허리 아프대. <laughs> 다시 쓰러지고 있어. 아, 난 또 난 일어날 줄 알았더만 쓰러지나 다시? 어, 얘네들 뭐 하는 거야? 아, 왜 이렇게 멈춰서 가지고 이렇게 막 뭘 구경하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 의자에 한번 올라가 보고 싶었어요. 아, 뭐 그, 그런 거 놀라시고 그러나? 아, 미안합니다. 바빠요 지금 내가. 야, 삼 대 구경까지. <laughs> 사람 구경? 아유. 안해. 나 갈 거야. 도망갈 거야. 니네 나 멈추면 뭐라고 하면서 찌를 거잖아. 근데 아이들은 정말 없다. 예. 애들 보기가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시장. 얘가 시장 같은데? 이거 뭐야? 열쇠? 아, 들어갈 수 있는 곳을 뭐야?
That's three times this month.
I gotta eat. You gotta feed me. Works out.
Shut it. What do you want?
Lot of crime going on. Need help?
I've got things well under control, thank you very much.
Ha! What about all the murders you never solve?
I said shut it, Vidocq!
Think about it. He solves them. You get the credit.
Tell you what. Solve a murder, I'll give you a weapon out of the bin.
무기?
Meanwhile, I have more important things to do.
자는 게 중요한 일을 보는 거야?
Hey, I know the street.